아빠 이거 무릎 보호대 좀 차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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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어여 어여 어여. 아빠 무릎을 다쳤어요. 아, 그렇지? 와이프가 무릎 보호대 차던 건데 제가 이제 차고 있네요. 아빠 핸드폰 지지야 지지. 지지요 지지요 유마. 카메라만 보면 돌진이야 유마? 아, 당분간은 상체 운동만 해야겠구만. 아, 옆구리도 안 나. 상체 운동하는데 또 옆구리 또 아파. 아, 어제 내려가서 웨이트 하는데 상체 운동 하려고 등 운동 할 때도 열로 힘주니까 아프고 막 복근 운동 하려고 가령 아, 원판 들고 이렇게 틀라고 했는데 이쪽으로 힘 가니까 엄청 아프고.
어, 괜찮은 거 맞아? 그 정도 이렇게 안 났는데?
몰라. 갈비뼈도 아프고 이제 무릎도 아프고 진짜 환자야 환자. 아, 옆구리 이거 봐. 발로 차면 아파 아파. 김이음 아빠가 못 가게 잡고 온대. 올라가봐 올라가봐. 그렇지, 올라가봐 올라가봐. 앞으로 가봐 이미가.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보세요. 아침부터 바빠요. 아침부터 바빠요. 김이음 바빠요. 김이음이 바빠요. 어이죠. 음, 음. 와. 안돼 핸드폰. 못 가지로 못 가지로. 이건영아가 이엠이 장난감 줬잖아 저거. 이건영아 감사합니다 했어 이음아? 초롱이 이모 감사해요 했어? 이음이 좋겠네.
이모 옷도 한가득 받고.
그래, 어제 옷도 한 박스 받아오고 어제 이제 와이프 언니네 갔다가 장난감도 받아오고 또 보라 누나네라고. 보라 누나가 어떻게 되지? 고모? 어, 친척 언니한테 또 옷도 받아오고 이음이 거. 이음이 아주 부자야 부자.
아니 이음이가 타이밍이 좋게 나왔나 봐. <laughs> 이 시기 안 맞아서.
옷을 다 줬어. 와.
감사합니다 모두.
경욱이 형아, 채연이 형아 고마워.
경욱이 형아, 채연이 형아 고마워. 이건이 형아, 이재도 고마워. 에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엄마 얘 똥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 이음이가 똥 쌌습니다. 김이음 똥 쌌어 또. 응가 치웠어요. 응가 치웠어요. 이마 아빠 극한 직업이다. 극한 직업. 어? 김이야. 김이야. 이마 아빠 극한 직업이야. 엄마 방귀 냄새도 맡아야 되고 이미 똥 냄새도 맡아야 되고, 그지? 아주 집에 냄새 풀풀인 두 사람밖에 없어요.
올해 방구쟁이 범인은 여기.
이마 너랑 아빠랑 내가 보기엔 각방이야.
둘이 같은 방 써야 돼, 내 생각에. 둘이 같은 그 화생방에서 <laughs> 둘이 같이 둘이 뻘뻘뻘뻘 끼면서 내 느낌을 알아봐야 돼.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이마 우리 우리 둘이 엄마랑 같이 자자. 셋이 자자 우리. 셋이 자자 이마. 어떻게 생각해? 셋이 잘 거야? 저는 이제 무릎 아픈 지 한 삼 일째 정도 되어가는데 생각보다 무릎이 좀 많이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걸을 때도 좀 아프고 그랬는데 아직 좀 아프긴 한데 좀 이제 무릎 각도도 그렇고 좀 조금씩 굽혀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에 형준쌤이 이제 병원 예약을 한 번 더 해주셔가지고 병원 가서 한 번 더 검사 받고 형준쌤이랑 이제 재활치료 스케줄을 잡을 것 같습니다. 한 두세 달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상체도 그렇고 하체도 조금 많이 보완을 해가지고 더 강하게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시간이 좀 제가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쉬면서 훈련 같은 거 잘해서 더 좋은 몸 상태로 경기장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둘 다 저리 가세요. <laughs> 둘 다 저리 가. 방해만 되니까.
이마 옆에 안 보이지? 숑. 왜 그렇게 아빠 쳐다봐요? 아빠 껌딱지야 너는? 아니야? 이마?
아빠 컴퓨터 했으면 좋겠다.
싫어. 저리 가. 엄마한테 가. 김이마 엄마한테 가. 이마 엄마요 하고 뛰어가는 거야. 알았지? 아빠랑 약속했다. 아빠 좀 쉬게. 아빠 지금 무릎 아프잖아. 환자야.
음. 이렇게
응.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하지 마.
이미 우리 나갈 준비 끝. 스타벅스 가서 아침 먹고 오자. 예. 예.
저기 다리 괜찮아?
응, 괜찮아. 뛸 수도 있어. 뛰어볼까?
뭐래? 하지 마.
뛸 수 있어.
이음아, 네 아빠 왜 그래?
이마, 아빠 뛸 수 있어, 그지?
아빠,
걷는데 이제 많이 좋아졌어. 아직 다 안 굽혀지긴 하는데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음아, 아빠 더 쉬고 싶나 봐.
아빠 목표 일 개월에서 이, 이 개월 안에 복귀. 삼 개월까지 안 갈 거야.
내가 이겨 이제.
이마, 엄마가 아빠 다리 다쳤다고 아빠한테 까분다. 아빠랑 싸워서 이긴다고 지금. 다리 다 나으면 자기 끝장이야. 엄마가 지금 아빠 제압하고 있잖아. 다리 못 써서. 아빠가 다리가 아파서 이게 반격이 안 된다. 얘 어떡하냐.
싸우지 마라.
힘을 주고 싶은데 무릎 때문에 힘을 못 줘. 이마.
아빠한테 덤비지 마라.
아빠 그래서 당하고만 있잖아 요즘. 이마 눈부셔? 햇빛 가리고 있어? 이미가 눈부셔요. 그래서 햇빛 가리고 있는 거예요. 슝슝슝 슝 슝슝슝. 이미 한입 해? 안 돼. 음, 맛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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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떨어진 거 아빠 먹을게.
먹지 마.
야, 이마, 니 과자 맛있다.
자기가 먹어가지고.
김이음, 민폐. 안에 소리 지르면 어떡해요. <laughs> 결국 저희는 먹다가 나와서 포장해가지고 집으로 갑니다. 이미 데리고 어디 못 가겠다. 이제 큰일 났다.
진짜 진상이야, 진상.
진상 김이음. 아유, 이음아, 아빠 발가락 운동이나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발가락 운동하는 거야. 수건을 잡아서 이렇게 당기는 거야. 유미도 같이 운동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이유미도 당겨. 하나, 둘, 셋, 넷. 저는 상체 운동을 좀 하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하체는 <laughs> 운동을 못하니까 상체 운동이라도 좀 하려고 하는데 오늘은 어깨랑 뭐 등, 팔 운동을 좀 하고 사우나 갔다가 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또 다리가 아프다고 마냥 쉬기만 하면은 몸이 또 좀 찌뿌둥해서 오늘 또 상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